여보세요? 네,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.
문현진 멘토입니다. 네, 어떤 게 궁금하세요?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신일전자요.
신일전자고요. 매수가랑 비중이요?
2,200원에 20%요.
2,200원에 20%요.
네.
뭐 사신 이유는 여름 테마라고 뭐 선풍기 그거 이야기가 나올 때 샀나요?
조금 많이 올라 있을 때 샀어요.
네, 그때 선풍기 이야기 막 나오고 할 때.
네, 네, 네.
했는데 제가 이거 신일전자도 그렇고 뭐 경동보일러도 그렇고 겨울 테마, 여름 테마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분석을 좀 많이 해드렸었어요.
네, 맞아요.
그러면 이게 우리가 언제 사야 되는가라고 하면요. 그냥 뭐 계절을 떠나가지고 신일전자와 같은 이런 기업들은요. 꾸준히 가전제품을 많이 팔고 있어가지고 돈을 좀 잘 버는 기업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사실 얘가 연간 영업이익으로 본다면 최근 들어가지고는 이제 만드는 데 있어서 원자재가 조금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원자재 가격이 좀 비싸지다 보니까 영업이익이 떨어지긴 했어도 매출은 증가하고 회사는 그래도 성장을 해 나가고 있는 기업이라는 거죠.
네.
그래서 앞으로도 가전제품은 계속 필요할 수밖에 없겠다 생각이 들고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런 기업들을 우리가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을까요 하면요. 시청자님 지금 빨간 선이 지금 매수가거든요. 시청자님의 매수가.
네.
그 보면 어때요? 신일전자가 희한하게 저기만 되면 떨어지지 않나요?
<laughs>
저렇게 되는 걸 우리가 왜 2,200원에 사냐라는 거예요. 이거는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. 이걸 되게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. 왜냐하면 아니 이 정도의 기본 내용을 조금만 알고만 있었으면 적어도 2,200원에 사진 않았을 거 아닙니까? 그죠?
네, 맞습니다.
적어도요. 내가 돈 벌려고 지금 주식하는 사람 아닙니까? 그러면 돈 벌려고 주식을 하는 사람이면 적어도 어느 정도의 기본 지식은 있어야죠. 우리가 운전할 때도 빨간불에 멈춰야 된다는 지식 정도는 있어야 운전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죠?
네, 맞아요.
그러니까 신일전자를 그냥 차트를 한번 딱 이렇게 크게 띄워놓고 한번 쭉 보고 있으면 야, 내가 저기 2,200원에 사면은 항상 맞고 떨어지는 자리니까 물릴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오히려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여기 1,600원, 1,700원쯤 되면은 올라가는 종목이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다는 거죠. 저기서 더 떨어진다 하더라도 1,200원까지 떨어지면 다시 올라가니까 1,700원에 한 번, 1,200원에 한 번 추가 매수해갖고 두 번에 매수해가지고 난 가져가면 수익 내는 게 어렵진 않겠다라는 게 전략이 바로 나와버리는 종목이에요. 그러니까 신일전자는 평생 1,700원에서 1,200원에 떨어지면 사가지고 올라갈 때 수익 내면 되는 기업이라는 거예요. 심심하면 돈 벌 수 있는 기업이라는 거예요.
네.
매년 한 번씩은 돈을 꼭 벌 수 있는 기업인 거예요. 근데 이걸 2,200원에 샀으니 얼마나 제 입장에서는 깝깝할까요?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?
맞아요. 네.
그냥 이런 걸 좀 배우고 공부하자라는 이야기를 제가 방송에서 여러 번 해드리는 겁니다. 그러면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뭐 사람 되게 뭐라 하네 이러는데 아 뭐라 해서라도 돈 좀 벌면 좋잖아요. <laughs> 아니 이게 지금 이게 말이 되냐고요.
당연하죠.
이렇게 하니까는 문제인 거예요, 이거는. 그래서 저는 신일전자가 상담 들어올 때마다 이거 계속 설명해드리고 있거든요. 제발 좀 신일전자든 경동부 나비엔이든 뭐든 간에 그냥 떨어지면 사세요.
네.
떨어지면 그때 사는 게 좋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. 그래서 이것도 어쩔 수 없이 지금 물려있는 거지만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면 되고요. 지금 이 자리에서 밀려있는 게 내년 상반기쯤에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. 왜냐하면 얘는 매년 초에 올라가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일단은 1,700원에 자리 잡는 걸 보고 저는 개인적으로 추가 매수를 조금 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 싶습니다. 여기서 1,700원 지지가 되는 걸 보고요. 그러려면은 아마 올 한 10월 정도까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켜보다가 저기서 자리 잡으면은 그때 추가 매수 해놓고 기다리시면은 내년 상반기에 좀 탈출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뭐 본전 탈출을 일단 먼저 노리시길 바라고 수익을 노리지 않는 게 좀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. 그래서 본전을 목표로 가져가신다면은 내년쯤에는 탈출이 가능하다. 그래서 시청자님 이번에 기다려서 1년을 기다려서 본전 찾지만 다음번에는 어떻게 해요? 1년을 기다려서 수익 낼 수 있겠죠. 그죠?
네.
그러니까 신일전자는 그냥 이 ATM기예요.
근데 안 사요.
돈 필요하면 사면 돼요. 언제요?
네.
떨어졌을 때요. 정말 간단한 기업을 왜 이렇게 매매하는가가 정말 답답하고 안타까울 뿐인 거예요. 이건 정말 용돈 필요하면 용돈 필요할 때 용돈을 지급해주는 종목이란 말이에요.
네.
그냥 이거는 다음번엔 그렇게 조금 쉽게 쉽게 접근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많이 배웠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